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 하면 떠오르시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교회 딱 이렇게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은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믿는 사람들의 무리, 이 정도 생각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성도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성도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보면 그런 말을 하죠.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교회다, 그렇게 말하면서 교회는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최소 단위는 두세 사람이 아니라 한 명입니다. 바로 내가 교회입니다. 성경에서 교회들에게 말한다 할 때 그것은 어떤 특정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특정 지역에 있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고, 또한 그것은 또 오늘 우리들이 아니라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자신을 빼놓고선 들으면 안 되고, 성경을 읽을 때 자신을 빼놓고 성경을 읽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람들이 종전에 갖고 있지 않았던 개념인 교회에 대해서 이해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엔 교회라는 얘기가 단어가 없었죠, 자체가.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이 임하시면서 사람들이 모이고 그것을 교회라고 말했는데, 이 교회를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교회를 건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성도라고 얘기했는데 이 20절, 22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성도가 교회인데 그 교회가 건물이라고 비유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건물을 성전이라고 말하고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교회를 건물에 비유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렇게 말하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이해시키고 싶어서 교회를 건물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곳, 바로 내가 그렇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근데 이 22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얘기하죠. 이 지어져 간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봤을 때 한 번도 무생물에는 쓴 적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존재에게만 쓰는 단어가 지어져 간다라는 말이죠. 물론 한국말로 봤을 때도 어떤 그런 느낌과 뉘앙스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표현도 결국에는 교회는 그냥 건물이 아니라 공간이 아니라 생명력이 있고 뭔가 생명의 활동이 있는 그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생명력이 없다면, 이 생명의 활동이 없다면 그것은 어찌 보면 조직에 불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전도회, 여전도회, 부장 모임, 운영회 혹은 장로회 모임, 이렇게 조직은 있지만 그 안에 어떤 영혼의 구원의 소식이 없고 영혼들이 새롭게 변해지는 그런 변화들이 없다면 조직에 그친다라는 것이죠. 그 어떤 누가 이런 교회 다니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그 어떤 누구가 자기가 그런 교회라고 그렇게 살고 싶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사람들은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것이죠. 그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할 때 우리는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파란불에는 가야 되고 그리고 빨간불에는 멈춰야 하는 그 규칙을 지켜야 되고 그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교회가 영적인 생명을 가진 공동체로 존재하기 위해서 규칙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나누고 싶은 겁니다. 교회가 영적인 생명을 가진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하냐면 모퉁이 돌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는 것이 바로 교회가 생명 있는 공동체가 되는 원칙이고 기준이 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들이 갈등을 겪고 있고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어찌 보면 그렇게 겪지 않아도 되는데 사서 고생하는 게 있습니다. 그 원인이, 그 갈등을 겪는 원인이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내부적인 원인이 훨씬 많은 거죠. 물론 뭐 겉으로 드러났을 때 돈 문제, 이성 문제, 뭐 대화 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있겠지만 그 내면에, 그 중심에 있는 것은 결국엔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머리를 예수님으로 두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교회의 주인이 되려고 하고 사람이 교회의 머리가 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목사이든 어떤 성도이든 누구든 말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떤 사람이 받냐면 신앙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 신앙 생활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리더격인 사람들은 내성도 생겨 있고 혹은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처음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 고스란히 교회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피해는 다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선교지에서든 아니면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할 때 얼마나 많은 애를 쓰고 수고하고 또 기다리며 기도합니까? 그렇게 귀하게 얻은 영혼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피해는 그들이 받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큰 질타를 받을 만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이미 주인을 바꾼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주인을 바꾼 사람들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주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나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고백한 것이죠. 베델의 형제와 자매 여러분, 그리고 예배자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을 부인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주인 삼고 살겠다라는 고백은 어찌 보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인정하는 고백. 탕자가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면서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다 받고 인정하고 굴복하는 고백. 자존심 내세우지 않고, 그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이 고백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교회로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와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베델을 이루었을 때, 그랬을 때 이 안에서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 존재하는 이 생명력이라는 거 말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은혜와 감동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아, 내가 은혜 받았어, 예배 안에서. 여러분, 사람이 은혜를 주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은혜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 생명력이라는 건 사람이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생명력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믿지 않는 자가 와서 주님의 임재를 느끼는 겁니다. 그거 언제 주님의 임재라는 걸 알았겠습니까? 근데 와서 예배 드리는데 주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가졌던 가치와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똑같이 교회에 들이밀면서 이걸 주장하려고 했는데 그걸 주장할 수 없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뭔가 이 권위와 이 분위기 안에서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것. 아무도 그에게 그렇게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걸 느끼는 거죠. 영혼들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기존에 있는 성도들이 죄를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교회의 영적인 생명력이죠. 예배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 드릴 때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내가 이때까지는 내 주장하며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그런 마음과 결단을 합니다. 날카롭고 뾰족했던 사람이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은혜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듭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하고 기도하는 게 참 하찮다, 별 소용이 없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고 특권인 줄 알고 누리려고 하는 사람, 어떤 그 사람에게 그것이 부어지고 뭔가 모르게 그것들이 작용하고 보이지 않는 힘이 그에게 발생되어서 그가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 그것은 사람이 구현해내고 사람이 조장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이 생명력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생명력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흉내낼 수도 없지만 쇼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금방 티가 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흠모할 수는 있겠지만 재현해낼 수 없습니다. 솔직히 세상은 이런 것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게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성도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일하심, 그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것이 생명력이고, 이 생명력은 교회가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20절에도 말하죠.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이 희생과 수고에 의해서 세워졌다고. 그렇습니다. 이 베델교회가 세워졌을 때도 수많은 기도와 물질과 헌신들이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헌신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교회는 이렇게 사람들의 희생과 수고로 세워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수고도 있었지만 분명히 그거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돌, 이 모퉁이돌이라는 건 해석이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기준이 될 수도 있고 중심이 될 수도 있고, 기준이든 중심이든 교회의 중심이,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헌신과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가 되었을 때 비로소 교회가 됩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하죠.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칭찬하지 않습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한 말이 정말 옳다 칭찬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하죠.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이 반석이라는 말은 페트라잖아요, 헬라어로. 이 페트라는 반석이 될 수도 있지만 다른 번역으로는 베드로라는 이름이죠. 그러니까 내가 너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런 말도 있지만 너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게 너의 고백 위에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무슨 고백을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교회는 이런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되었을 때 우리가 이런 고백을 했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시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 위에 우리가 교회가 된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부인한다면 교회로서 세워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돌아오십시오. 주님을 주로 삼는 고백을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둘째, 교회가 영적 생명력을 가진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 홀리 템플이라고 얘기하죠. 성전, 거룩한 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 고백이라면 그 거룩은 실천하는 삶입니다. 적용하는 삶입니다. 거룩은 구별입니다. 그 구별은 더러움에서 구별되는 거고 죄에서 구별되는 것이고 그리고 세상적인 가치와 방법에서 구별되는 것입니다. 개인이 혹은 공동체가 성령의 전이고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거룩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홀리 스피릿이지 않습니까? 거룩하신 성령님은 죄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는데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교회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 사함을 받았다는 얘기죠. 나는 더럽고 추악하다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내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고 내가 거룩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더욱더 거룩을 추구해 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보다 더 깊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으십니까? 그러시다면 기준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룩의 기준과 수위를 높이셔야 합니다. 예전엔 누가 봐도 죄라고 생각한 거 있죠. 그것을 죄를 안 지으면 참 내가 기특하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나는 죄를 안 짓네. 근데 하나님이 거기서 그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더 깊은 것을 요구하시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 뭐냐면 더 높은 수준의 거룩입니다. 죄는 아닌 것 같은데 절제해야 될 것들, 멈춰야 할 것들. 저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매스미디어, 유튜브를 줄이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시간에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아침을 깨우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는 분은 아마 축복이 있으실 겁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9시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갑니다. 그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되어서 성전에 올라가는데 한 태어날 때부터 못 걸었던 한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합니다. 돈 좀 보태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가 누군지 모르고 구걸했을 때 그 두 사람이 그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나에겐 은과 금이 없지만 내가 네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베드로가 했던 이 말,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가 네게 있는 것으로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오늘날 교회에는 은과 금이 많습니다. 여러분, 얘기할 때 교회라고 얘기할 때 공동체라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항상 내 개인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은과 금이 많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은과 금이 많아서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얼마나 수많은 말씀이 유튜브와 어떤 말씀을 통해 어떤 루트를 통해서든 나옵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또한 어떤 말씀이 옳은 말씀인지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노래를 잘하지는 못해도 저 사람이 노래를 정말 진심으로 하는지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설교는 할 수 없을지 몰라도 설교자가 정말 진심으로 참 진리인지 알 수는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듣지만 말씀의 홍수, 진리의 홍수에 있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은과 금이 더 소중하고 많기 때문에 말씀을 찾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 사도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에게 은과 금이 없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너에게 선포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쉽고 편한 방법을 세상 사람들은 찾습니다. 그게 돈입니다. 그게 최고의 권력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똑같이 흉내낸다면 그건 거룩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돈을 쓰고 힘을 쓰기 앞서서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건 돈으로, 힘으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어떤 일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고 기다리는 것이고 인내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내 때로 앞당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내 때로 앞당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하시도록 기다리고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게 순기능이죠. 그러려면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겠죠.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사십시오. 약속한 말씀대로 살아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증명할 수 있어야죠. 여러분, 그렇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믿고 싶으시다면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끝까지. 그래서 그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떠나셔도 되겠죠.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일하십니다. 교회가 영적 생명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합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잊으셨다면 다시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더욱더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입니다. 더러운 것을 하나하나 치워가십시오. 더럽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기준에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기준에 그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과감히 버리십시오. 줄이십시오. 끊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 그리고 생명이 살아나고 생명력이 있는 우리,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 원하십니다. 벧엘교회 2주년 맞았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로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세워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며 고백합니다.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 우리 기도하실 분은 기도하고 찬양할 분은 찬양합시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주님 하나님, 우리가 주 이름으로 모였고 교회로 세워주셨고 불러주셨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 택하게 하셨고 거룩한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머리로 두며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가기를 원하고 그런 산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교회로서 주님 공동체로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땅과 하나님 지역들이 주님 빛을 보게 하시고 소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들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그 거룩이 무엇인지 우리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들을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소양과 영적인 기준들이 주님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안목들이 열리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고 하나님 곁에 머물르며 하나님 끝까지 붙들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녹고 하나님의 사랑에 녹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교회로 거듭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증거하는 자들로만 모여지고 흩어지고 나눠지고 하나님 분리되지만 그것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으로서 온전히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으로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정결과 거룩에 살아갈 수 있는 결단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산 곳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주님이 사실 수 있도록 오늘도 내가 죽고 나의 욕심과 나의 자존심을 죽이고 주님이 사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형제와 자매들에게 그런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기도하며, 또한 사랑하는 귀한 형제와 자매들의 자녀들과 어린 심령들 가운데 또 뱃속에 있는 태아에까지도 이 복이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들과 동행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그들이 깨닫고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자기를 몰아놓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기준에 순종하고 기쁜 마음으로 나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도와주십시오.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영상으로 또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그 심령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